아 모든 착도는 모방에서 온다고충격고 어떻게 <하면 제가> 나네레이첼형식군요 <laughs> <laughs> 이게 영국 한인 기독교 학회 오늘 여행을 뭐어오케오 토요일까지 잡은 이유가 일요일은 주일이기 때문에 답을 하면. 아사 and n two scones w 아 이랑오을 기침이랑... 제대로 못자서쉬겠다고 먼저 숙소에 들어왔어. 기침약이랑 이런 과렛이런거 같은데 하나를 한어

챙겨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이 코로나 걸면 이거보다 더 아프겠지 생각을 하니까 너무 끔찍하다 목이 미친듯이 아팠다가 그 다음에 목과 코 사이가 아팠다가 그 다음에 코 그리고 귀까지 막히는 아주 어메이징한 환상품입니다 <목소리> <목소리> If it's okay for you, I can pour a little more. Yeah, I don't Do what about me? <laughs> my number oh. one yeah. Is it? Yeah. You look scared. I have a bit, I have a bit. I think it's more tastier. I just the start on our page.